할렐루야.
아멘.
네, 아, 오늘 갑자기 아, 유튜브 라이브로 우리가 한번 해봤습니다. 네, 뭐 신경 안 쓰셔도 되고요. 앞으로 왔다 갔다 하셔도 되고요. <laughs> 걱정하지 마시고 예배 드리시는 분이 편하게 예배 드릴 수 있어야 되니까. 그리고 또 우리 실시간으로 또 혹시 함께 참석하시는 분들도 아, 현장에서 이렇게 예배 드리는구나 같이 좀 아, 참여하시면 좋겠고요. 그리고 일곱 시가 지나면은 어, 우리가 평소에 했던 것처럼 말씀 부분만 편집이 돼서 또 유튜브에 올라갑니다. 그래서 하루 사시면서 또 출퇴근하시면서 말씀 묵상하시는 분들은 그대로 또 이렇게 아, 아, 말씀 또 묵상하실 수 있습니다. 자, 우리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찬송가 백구십일 장 다 같이 찬송하겠습니다.
내가 매일 기쁘게 순례의 길 행함은 주의 팔이 나를 안보함이요, 내가 주의 큰 복을 받는 참된 비결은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성령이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하시네. 좁은 길을 걸으며 밤낮 기뻐하는 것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전에 죄에 빠져서 평안함이 없을 때 예수 십자가의 공로 힘입어 그 발 아래 엎드려 참된 평화 얻음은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성령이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하시네. 좁은 길을 걸으며 밤낮 기뻐하는 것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나와 동행하시고 모든 염려하시니 나는 숲의 새와 같이 기쁘다. 내가 기쁜 마음으로 주의 뜻을 행함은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성령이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하시네. 좁은 길을 걸으며 밤낮 기뻐하는 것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세상 모든 욕망과 나의 모든 정욕은 십자가에 이미 못을 박았네. 어두운 밤이 지나고 무거운 짐 벗으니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성령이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하시네. 좁은 길을 걸으며 밤낮 기뻐하는 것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아멘.
아멘.
하나님의 말씀 출애굽기 이십구 장 일 절로 십팔 절까지 말씀입니다. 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로 합독하겠습니다. 시작. 내가 그들에게 나를 섬길 제사장 직분을 위임하여 그들을 거룩하게 할 일은 이러하니 곧 어린 수소 하나와 흠이 없는 숫양 둘을 택하고 무교병과 기름 섞인 무교 과자와 기름 바른 무교 전병을 모두 고운 밀가루로 만들고 그것들을 한 광주리에 담고 그것을 광주리에 담은 채 그 송아지와 두 양과 함께 가져오라. 너는 아론과 그의 아들들을 회막문으로 데려다가 물로 씻기고 의복을 가져다가 아론에게 속옷과 에봇 받침 겉옷과 에봇을 입히고 흉패를 달고 에봇에 정교하게 짠 띠를 띠게 하고 그의 머리에 관을 씌우고 그 위에 거룩한 테를 더하고 관유를 가져다가 그의 머리에 부어 바르고 그의 아들들을 데려다가 그들에게 속옷을 입히고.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띠를 띠우며 관을 씌워 그들에게 제사장의 직분을 맡겨 영원한 규례가 되게 하라. 너는 이같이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위임하여 거룩하게 할지니라. 너는 수송아지를 회막 앞으로 끌어오고 아론과 그의 아들들은 그 송아지 머리에 안수할지며 너는 회막문 여호와 앞에서 그 송아지를 잡고 그 피를 네 손가락으로 제단 뿔들에 바르고 그 피 전부를 제단 밑에 쏟을지며 내장에 덮인 모든 기름과 간 위에 있는 거풀과 두 콩팥과 그 위에 기름을 가져다가 제단 위에 불사르고 그 수소의 고기와 가죽과 똥을 진 밖에서 불사르라. 이는 속죄제니라. 너는 또 숫양 한 마리를 끌어오고 아론과 그의 아들들은 그 숫양의 머리 위에 안수할지며 너는 그 숫양을 잡고 그 피를 가져다가 제단 위에 주위에 뿌리고 그 숫양의 각을 뜨고 그 장부와 다리는 씻어 각을 뜬 고기와 그 머리와 함께 두고 그 숫양 전부를 제단 위에 불사르라. 이는 여호와께 드리는 번제요 이는 향기로운 냄새니 여호와께 드리는 화제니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하게 하시니 주님 감사합니다. 현장에 나와서 예배드리는 사랑하는 성도들과 또 온라인으로 함께하는 사랑하는 성도들 주께서 기억하시고 하나님, 오늘 우리에게 필요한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에게 내려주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성령께서 우리의 마음을 감동시켜 주실 줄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네, 어, 오늘 본문 말씀은 제사장 위임식에 관한 말씀입니다. 아, 어제 우리가 묵상한 이십팔 장에서는 제사장의 옷에 관한 말씀을 하나님께서 주셨습니다. 그리고 또 성막에 담겨 있는 그 의미도 예수님을 향하고 있었고, 또 제사장의 옷, 그 옷에 담겨진 의미도 예수님을 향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살펴보았습니다. 오늘 본문인 이십구 장에서는 제사장 위임식을 위한 준비사항을 하나님께서 엄중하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주시는 그런 귀한 교훈이 있음을 믿습니다. 먼저 일 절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절 말씀을 보니까 내가 그들에게 나를 섬길 제사장 직분을 위임하여 그들을 거룩하게 할 일은 이러하니 곧 어린 수소 하나와 흠없는 수양 둘을 택하고. 제사장 직분을 위임하여 그들을 거룩하게 할 일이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제사장으로 쓰임받기 위해서 전제 조건으로 거룩이 나오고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거룩하십니까? 주여가 먼저 나오죠. <laughs> 저 여러분, 이거 참 진짜 부담되는 말씀입니다. 우리가 우리 자신을 평가할 때 과연 내가 거룩한가 라는 질문을 우리에게 해보면 담대하게 또 자신 있게 내가 거룩하다라고 말할 수 있는 사람이 얼마나 되겠습니까? 여러분, 우리는 왕 같은 제사장으로 부름을 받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과연 내가 거룩한가? 내가 제사장의 직분을 감당할 만한 수준인가? 라는 질문을 우리에게 했을 때 우리 자신이 한없이 작아지기 마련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가 우리의 수준만 생각하면은요, 주일 예배 참석하는 것도 너무 부담이고 민망합니다. 하지만 복음은 우리에게 수준을 의지하지 말라라고 말합니다. 우리에게 신분을 의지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제사장을 위한 정결의식이 행해지고 있습니다. 사 절 말씀에 보면은요, 너는 아론과 그의 아들들의 회막문으로 데려다가 어떻게 한다고요? 물로 씻기라. 물로 씻깁니다. 그리고 오 절을 보면은 거룩한 옷을 입힙니다. 오 절에 보니까 의복을 가져다가 아론에게 속옷과 에봇 받침 겉옷과 에봇을 입히고 흉패를 달고 에봇에 정교하게 짠 띠를 띠게 하고, 그리고 육 절과 칠 절을 보면은요, 관을 씌우고 그리고 또 기름을 바릅니다. 육 절하고 칠 절을 보니까 그의 머리에 관을 씌우고 그 위에 거룩한 패를 더하고 관유를 가져다가 그 머리에 부어 바르고. 여러분, 이런 정결 의식을 통해서 하나님 앞에 서는 사람, 더 나아가서 하나님을 위해서 일하는 사람이 얼마나 그 일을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해야 하는지 그 무게감을 여기에서 느낄 수 있게 하는 그런 장면입니다. 하지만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제 아무리 열심히 정결의식을 한다고 해도 우리의 수준으로는 하나님 앞에 거룩하게 설 수가 없습니다. 죄사함을 위해서는 희생 제물이 필요한 것입니다. 십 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십 절에 보니까 너는 수송아지를 회막 앞으로 끌어오고 아론과 그의 아들들은 그 송아지 머리에 안수할지며. 이것은 여러분 속죄제를 드리는 방법을 지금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제사장들이 자신의 죄를 용서받기 위해서는 하나님께 드려야 할 속죄제를 하나님 앞에 올려드려야 됩니다.
여러분, 우리는요, 공의로우신 하나님 앞에 모두 다 죽을 수밖에 없는 그런 존재들입니다. 이 속죄제는요, 송아지에 죄인들의 죄를 전가시켜서 그리고 그 송아지를 죽임으로써 그리고 제사를 지냄으로써 우리가 용서를 받게 되는 그런 제사 방법입니다. 여러분, 그것만이 자신의 죄를 용서받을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정하신 유일한 방법입니다. 이것은 예외가 없어요. 그때 당시의 제사장들이나 그때 당시의 일반 백성들이나 그리고 오늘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모두에게 필요한 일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흠이 없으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희생 제물로, 속죄 제물로 단번에 우리의 과거와 현재와 미래의 죄를 해결하셨습니다. 믿으시죠? 네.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구원받았다라고 고백하며 죄사함 받았다라고 고백하면서 신앙생활을 거기에서 멈춥니다. 여러분, 이것이 현대를 살아가는 우리들의 문제입니다. 다시 말해서 우리가 이제 구원받았다라는 것이 참 정말 중요한 부분이죠. 큰 부분을 차지합니다. 하지만 복음에는요, 그것과 동일한 또 다른 큰 부분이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여러분, 구원받는 것 말고 무엇이 더 필요한가 물으신다면 저도 할 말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구원받은 부분이 너무나 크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단지 죄사함 받고 구원받는 데서 멈춘다면 다른 큰 부분을 놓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제가 아, 그 학창 시절에 뭐 초등학교, 중학교 뭐 요런 시절, 우리 중고등학생 그, 그 시절이에요. 제 별명이 뭐였다 그랬죠? 기억하시는 분 있나요? 없으시죠? 뭐 남의 별명까지 기억하실 필요가 있겠습니까? <laughs> 제 별명이 할렐루야였어요. 할렐루야. 네, 저는 어렸을 때 그 별명이 너무 싫은 거예요. 애들이 저를 놀리느냐고 지나가면서 왜 또 합장을 하면서 할렐루야라든지 <laughs> 저한테 지나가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이래요. 그래서 제가 너무 그 어린 시절에 고민이 돼가지고 어머니한테 그리고 아버지한테 아, 나 너무 싫다고 그랬더니 아, 너는 어? 안 믿는 애들로 하여금 하나님을 찬양하라라고 말하게 하니 얼마나 좋은 거냐. 그때 당시 그게 위로가 됩니까? 위로가 안 되죠. 근데 저에게 항상 가시 같은 그런 친구가 한 명이 있었어요. 그 친구가 하루는 저한테 그냥 할렐루야 이렇게 일차원적으로 놀리는 것이 아니라 저한테 논리적으로 저한테 도전을 하는 거예요. 뭐라 그러냐면은 야, 너 천국이 그렇게 좋은 데냐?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어쭈, 이 녀석 봐라. 이 또 어, 회개할 때가 됐나? 내가 이제 교회로 데려가면 되나? 이런 마음으로 그럼 천국 좋지. 어, 천국이 얼마나 좋은데. 우리 다 죽어서 천국 가는 사람 돼야 돼. 얘기했어요. 그랬더니 그 친구가 뭐라 그러냐면은 그렇게 좋으면은 너는 천국 가니? 이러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제가 당연하지, 나는 천국 가지. 그러니까 딱 삼 단 논법으로 그럼 지금 죽지.
어, 지금 죽지 왜 살고 있냐는 거예요. 어렸을 때 구원받는 것이 전부라고 생각했던 저는 거기서 막혔어요. 네. 아니, 천국 가는 거 확실하고 천국이 그렇게 좋은데면은 뭐 하려고 여기서 밤늦게까지 야간 자율학습하면서 힘들게 고생하고 있냐는 거예요. 천국 가야지. 그 논리에 그때 당시에 제가 할 말을 잃었습니다. 근데 여러분, 제가 지금 와서 지금 저의 신앙 수준과 지금 저의 하나님의 나라를 아는 그 지식이 있었다면 그 친구한테 말해주고 싶은 거예요. 구원받은 것 큰 부분이야. 하지만 구원받은 사람도 이 땅에 하나님께서 살게 하셔. 왜냐? 더 그 구원받은 사람이 이 땅에 살아가야 하는 큰 이유가 우리에게 있기 때문이야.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우리는 이 땅에서 살아야 돼. 우리가요, 여러분, 구원받고 난 것이 전부라면 하나님께서 구원받게 하시고 바로 데려가시면 돼요. 하지만 저와 여러분에게 하나님께서 건강을 주시고 또한 우리의 삶을 주셨습니다. 구원받고 나서 여러분 지금 몇 년째 살고 계십니까? 오래 살고 계시잖아요. 그만큼 우리에게 사명이 있다는 뜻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는요, 단지 죄사함 받고 구원받는 데서 멈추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구원받은 사람이 살아가야 하는 신앙의 삶을 위해서 우리가 살아가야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 회개 뒤에 숨으면 안 됩니다. 어떤 목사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여러분, 우리는 회개하고 모든 게 끝난 줄 안다고. 회개 뒤에 숨으면 안 됩니다. 회개 뒤에 있는 거듭난 삶을 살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아멘.
여러분, 하나님 앞에 헌신할 그런 기회를 저와 여러분에게 하나님께서 주시거든요. 십오 절부터 십팔 절까지 말씀에 그 내용이 나옵니다. 십오 절부터 십팔 절 말씀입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너는 또 수양 한 마리를 끌어오고 아론과 그의 아들들은 그 수양의 머리 위에 안수할지며 너는 그 수양을 잡고 그 피를 가져다가 제단 위에 주위에 뿌리고 그 수양의 각을 뜨고 그 장부와 다리는 씻어 각을 뜬 고기와 그 머리와 함께 두고 수양 전부를 제단 위에 불사르라. 이는 여호와께 드리는 번제요 이는 향기로운 냄새니 여호와께 드리는 화제니라. 아멘. 여러분, 속죄제를 드리고 나서 또 한 번 번제를 드리게 하십니다. 속죄제는 뭡니까? 나의 죄를 대신해서 희생 제물이 그 죄를 사하게 하는 겁니다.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희생제물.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고 이루신 그 일을 말합니다. 그런데 그 이후에 번제를 하나님 앞에 올려드립니다. 이 번제는 뭐냐면 하나님께 자기 자신을 드리는 헌신의 제사가 바로 전 번제입니다. 여러분, 구원받고 나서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야 할 이유를 이제 아시겠죠?
사랑하는 성도님들, 죄사함을 받은 우리가 죄 문제를 해결하는 데 멈춰버리면 천국 가는 티켓을 인생의 목표로 삼고 사는 것과 같은 일입니다. 그것은 아주 중요한 일이지만 그것이 전부는 아닙니다. 만약에 그것이 전부라면 우리가 구원받은 동시에 하나님께서 데려가셔야 됩니다. 하지만 우리에게는 이 땅의 삶이 주어졌습니다. 그것은 번제로 설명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구원받고 이 땅에 계속 살고 계십니까? 왜 살고 계십니까? 이 땅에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 우리의 인생을 헌신하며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살아가야 되기 때문입니다.
아멘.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믿음으로 사는 자의 삶은요, 하나님의 영광이 됩니다. 세상과 다른 가치로 우리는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사람들은 돈을 쫓아서 살아가지만 우리 성도들은 돈을 다스리면서 살아갑니다. 세상 사람들은요, 명예를 쫓아가면서 살아가지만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예수의 이름을 높이며 살아갑니다.
아멘.
우리의 인생 자체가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거룩한 제사이기 때문입니다.
아멘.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여러분의 인생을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산 제사로 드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여러분, 오늘이 모여서 인생이 되죠. 여러분에게 주여, 주어진 오늘 하루가 세상과 구별되어서 하나님과 동행하시는 거룩한 하나님의 자녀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여러분, 그렇다면 우리가 무슨 일을 해야 될까요? 십구 절에 그 말씀이 나오거든요. 그것은 다음 시간에 개봉박두 to be continued. 여러분, 그렇습니다. 마, 우리 이제, 어, 오늘 또 제가 여기 유튜브 실시간 보니까 중간에 이렇게 들어오신 분들도 계시는데요. 어, 예배 마치고 일곱 시쯤 되면은요, 우리 교회 유튜브에 설교 부분만, 아, 그 요약이 된 그런 영상이 올라갑니다. 아, 우리 성도님들께서 그 참고하시고요. 그리고 또 우리 다음 주 월요일 새벽 예배부터는 아, 우리 그 매일 성경 교재나 그리고 성경책을 같이 가지고 오시면 좋겠어요. 그 성경책이 너무 거룩해서 크고 무거우시면은 저 뒤에 책꽂이가 있거든요. 예, 거기에 두고 또 교회 저 집에서 보시는 또 성경책이 있으실 테니까 그렇게 해서 우리가 교재를 가지고 같이, 아, 말씀 묵상하겠습니다. 자, 우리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정말 그 희생 제물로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구원의 사역을 통하여 우리의 과거의 죄와 현재의 죄와 미래의 죄 모든 죄를 단번에 하나님께서 해결하심을 우리가 보았습니다.
하나님, 그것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구원받은 자들로서 하나님 앞에 헌신하며 우리의 인생을 하나님께 드리는 귀한 성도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현장에 나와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는 사랑하는 성도들과 또 온라인으로 함께하는 사랑하는 성도들, 또한 정한 시간에 맞추어 하나님 앞에 예배하며 묵상하는 사랑하는 성도들, 아버지 하나님, 말씀으로 살아가는 자가 누리는 놀라운 복을 받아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모든 말씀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아, 오늘 토요일은 우리 교회 공동체를 위해서 기도하시는 날입니다. 우리 교회 공동체가 바른 신앙, 그리고 바른 교회, 그리고 바른 생활을 할 수 있는 아, 우리 신앙 공동체가 되게끔 여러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또 우리가 예배 처소를 준비하는 과정 가운데 있습니다. 그 과정 과정마다 하나님께서 은혜로 함께 해달라고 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여, 우리의 삶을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의 은혜로 이때까지 왔사오니 주님, 우리의 인생을 하나님께서 정말 기뻐 사용하시는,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사로 우리의 인생을 하나님 앞에 드릴 수 있는 귀한 성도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여, 우리 교회 공동체를 위하여 기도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정말 바른 신앙을 가진 공동체가 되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우리 교회가 바른 교회가 되게 하시고, 하나님, 우리 교회가 또한 아버지 하나님 바른 생활을 해나가는 우리 귀한 성도들 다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하나님의 말씀에 우리 자신을 계속해서 비추어 보며 아버지 그 말씀이 인도하시는 대로 따라가는 자들 다 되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께서 이루시기 원하는 아버지 하나님 그 놀라운 꿈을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이루어 나가는 귀한 주의 공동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 이를 위해 쓰임받기를 원하는 사랑하는 성도들 그 헌신하는 마음을 아버지 하나님께서 붙잡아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 앞에 헌신하는 자들이 더욱더 많이 나타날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에게 복 내려 주시옵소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여 감사합니다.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하게 하시니 주님 감사합니다. 아버지여, 우리가 하나님께 구원받은 자들로서 마땅히 하나님 앞에 우리의 삶을 드려 하나님 앞에 헌신해야 될 줄 믿습니다.
주여, 세상은 돈을 따라가지만 우리는 돈을 다스리는 자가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세상은 명예를 쫓아가지만 하나님, 우리는 우리의 명예를 다 내려놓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만 높아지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하나님, 이 땅의 나라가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에 이루어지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주여, 이런 신앙의 공동체가 되게 하여 주시니 주님 감사를 드립니다. 주여, 우리 교회가 하나님 앞에 바른 신앙과 바른 생활과 바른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주님 복 내려주시고, 또한 이 새벽에 나와서 하나님 앞에 마음을 쏟아놓고 기도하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그 기도 제목들 주께서 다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하나님의 선하신 뜻 가운데 아름다운 응답이 우리 가운데 있을 수 있도록, 아름다운 간증이 넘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며, 오늘 하루도 하나님께서 주시는 건강으로 살아가게 하시고, 하나님 물질의 복도 허락하여 주시며, 아버지 하나님 관계의 복도 허락하여 주시며, 하나님께서 이끄시는 대로 풍성한 삶을 누릴 수 있도록 오늘 하루 은혜로 함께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